맞아.
Charity begins at home.
팔은 안으로 굽는다.
이야.
시작하겠습니다.
소개 먼저.
Hi.
너, 난 필립 할래.
익명성.
필립. 제이미 할래,
카일리,
제이미?
제이미.
제이미.
오케이. 이제 둘의 진짜 도파민 터지는 썰. 남자 얘기 아니어도 돼.
응. 아니?
도파민, 도, 도파민. 도파민 터지는 썰? <laughs> 그럼 딱 있어.
언니 준비해놔. 아, 그래? 먼저 해.
전 남친이 맞는 거에 성적 흥분을 하는 애가 있었어.
아, 왜요?
용어가 있더라고요. 뭐 femdom. 여자친구인 나한테 때려달라고 요청을 하면 내가 때려줘야 되는 맞는 페티시가 있어서 내 하루는 나보고 뺨을 때려달래. 장난스럽게 나 잘못했으니까 뺨 한 대만 때려줘. 나 진짜 앞으로는 안 그럴게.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아 싫어 무슨 뺨을 때려 막 이랬었단 말이야.
응. 응.
근데 이제 걔가 진짜 진지하게 내가 진짜 뺨을 맞아야 정신을 차릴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별로 큰 잘못도 아니었.
와.
나도 그때 존나 어렸거든. 걔 어린 아이였어.
응.
그래서 어 재밌어 심심하니까 한번 때려봐 하고 뺨을 빽 때렸는데 어떻게 때렸냐면 그냥 약간 이렇게 탁!
음, 귀엽게.
응 귀엽게 때렸는데 한 더 세게 때려달래. 그래서 거기서부터 뭔가 이상한 거야. 이 새끼 봐라. <laughs> 더 세게 때려달라 그래서 엥? 왜? 이랬는데 약간 뭔가 표정이 존나 이상해.
응.
알고 봤더니 그런 페티시가 있는. 그러더니 이제 나중에는 나한테 뭐라 했냐면 그 체벌 카페에서 정모가 있다. 정모를 하는데 거길 가도 되겠냐고 해, 하는 거야.
거기 가면은 서로 때리는 거야?
맞아. 갔다 와라.
이렇게 쿨해요?
<laughs> 그때도 어, 갔다 와라. 네 알아서 네가 생각해서 이게 잘못됐다고 생각하면 그런 거 가도 돼? 라고 나한테 허락을 구할 정도면 너가 잘못됐다는 거 너가 알고서 나한테 물어보는 거 아니야? 내가 맞대.
응.
그럼 가야 돼, 안 가야 돼? 가면 안 돼. 응, 가지 마. 내가 그랬지. 네가 스스로 결정을 해라 하고 걔는 안 갔어, 결국에.
응.
<laughs> 근데 나는 그 체벌 카페를 가고 그런 성적 패티시가 있는 그거를 절대 재단할 수 없어. 왜냐면 그게 성적으로 흥분이 되면 그럴 수 있는 거고.
어, 맞아. 맞아. 그럴 수 있어. 상대방이 싫다고 하면 싫은 거지.
네. 어, 그거를 이제 나한테까지 <laughs> 전염시키면 나는 전혀 그 생각, 그 세계를 모르고.
<laughs> 뺨도 제대로 못 때리는 사람한테.
어, 나 한 번도 누구를 때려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. 아, 그래가지고 얼마나 당황했는지.
그리고 더 만난
음.
더 만났지. 왜냐면 너무 사랑했어, 그때도. 그런 상황이 있었습니다.
정말 상상도 못한 썰. 일 화에 딱 걸맞는.
또 됩니다. 그랬어요.
그래, 사랑했으면 됐다.
<laughs> 어, 사랑했으니까 뭐.
사랑했으면 됐다.
그때는 그게 사랑이었으니까.
필립 씨의 사랑 응원합니다.
나는 필립.
응원 안 한 사람 한 명 있긴 한데 저는 응원합니다.
뭐야, <laughs>
아, 힘들어요.
아주
나는 근데 그거, 그런 게 있는 것 같아.
나는,
모든 것에 대한 융통성이 있는 것 같아. 모든 상황에 대한.
음 확실히 있는 것 같아.
난 그래서 헤어지잖아.
어, 그러니까 헤어져 버리는 게 훨씬 편해.
어.
너무 잘했어.
이거는 약간 쇼컷이야. 좋은 방법 중에 하나지.
응.
맞아.
나는 안 만나.
맞아.
난 나한테 그거 강요하는 그런 말을 하는 순간 끝. 그냥 끝. 내 인생에 이제 없는 사람.
음.
그게 진짜 좋은 거지.
음.
근데 사랑하면 사실 쉽지 않아.
맞아.
아, 내가 사 년 동안 좋아했.
자, 그럼 이성 친구와 둘이서 일 박 이 일 여행 가기 대 전 애인과 단둘이 술 마시기.
야?
더 싫은 거 고르세요.
싫은 거 고르는 거야?
더 싫은 거?
하나, 둘, 셋.
이 번.
일 번.
오!
네, 반론하겠습니다.
더 맞아야지. 아, 나 열받네.
둘 다 좋은 상황은 절대 아니야.
그치.
그니까.
그치만
둘 다 열받아.
둘 다 말이 안 되긴 해.
어, 둘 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싸가지 없는 상황인데 어, <laughs> 여기 위가 약하셔가지고 지금 저 뭐야 개비스콘 일단 꺼내서 우리 개비스콘 게임.
아, 나 진짜 스트레스 받아. 아, 저
난 이 번이야. 어.
그럼 이성 친구랑 가도 된다?
왜 난 이 세상은 다 스트레이트만 있진 않잖아요. 그 여자가 레즈비언일 수도 있고 트랜스젠더일 수도 있고 모르는 거잖아.
그치.
어, 어, 난 상관없어.
불확실성이긴 하지.
근데 전 여친은 진짜 전 여친 둘이 사귀었던 섹슈얼한 상황이 있었던 상황인 거잖아. 그래서 나는 이 번이 더 싫어. 어떤 여잔지 내가 모르잖아, 일 번은.
여행 가서 무슨 일이 생길지 어떻게 알아?
내 말이.
레즈비언일 수도 있잖아.
레즈비언이 아니라면?
아니면 문제가 되지. 둘 다 좋은 상황은 아닌데 레즈비언이 아닌 걸 내가 알고 걔도 안다? 그럼 문제지.
그니까. 레즈비언일 수도 있으니까 괜찮다.
맞아. 그래서 어 그래서 괜찮은 거야. 나는 걔가 레즈비언일 수도 있고, 왜냐면 나는 남사친이 많아.
레즈비언이 남자랑 왜 여행을 가?
아, 나는 남사친이랑 단둘이 여행 간 적도 있어.
이해가 안 가는 얼굴.
갔던 남사친이 게이였어.
근데 걔가 애인이 있었어?
아니, 없었어.
그니까.
서로 애인이 없었으니까 갈 수 있는 거네.
그니까.
아, 레즈여도, 그치.
그러니까 갈 수 있었던 거지.
이성애를 떠나서.
아, 이해했어.
근데 애인이 있는 거잖아, 이거는.
그치, 그치.
애인이 있는데, 씨발, 애인이랑 가면 되지, 왜?
그치.
그것도 맞아.
왜 여사친이랑 여행을 가냐고, 애인이랑 가면, 씨발, 애인이랑, 애인이랑 여행을 가서 돈을 써야지, 왜 여사친이랑 가서 돈을 써?
맞아, 맞아. 애인이랑 가야지. 맞아, 맞아. 그것도 이상한 거야.
어?
이상해, 맞아.
씨발, 존나 빡치네.
근데 나는 전 여친이랑 술 마신 게 더 이상해.
아무 일 없을 수도 있잖아.
그럼 여자친구랑 여행 갔어도 마찬가지지.
일 박 이 일이자 같이 잠을 잔 거잖아.
모르지, 거기 방이 뭐 몇 개 있었을 줄 모르는 거지.
좀 희망찬 편.
응.
응, 나는 그리고 심지어 그 태국 같이 간 친, 남사친이랑 치, 말끝이 말아주세요.
그리고 걔는 하룻밤이지만, 하룻밤이잖아요.
나 <laughs> 침대를 같이 섰, 썼어.
자, 싸우지 마시고.
어.
이미 경험이 있어서.
근데 레즈비언 이런 거는 빼야 될 것 같아.
음.
왜냐면 이거랑 이거랑 누가 더 싫어 한 거는 그냥 이성인 거야. 서로 무슨 일이 일어날 수도 있는 그냥 이성인 거야.
아, 이성의 중심적인 사고로 생각해야 되는 거야?
어,
그지, 그지.
그러면 너는 그 기준이 보낸 시간이 길고 돈을 더 많이 썼음에 있는 거네, 그지?
그치.
근데 나는 전 여친이 왜 싫냐면,
응. 전 여친 당연히 싫어.
전 여친이 왜 더 싫냐? 둘이 뭐 할 얘기가 그렇게 많아서 나, 나 모르게 만났냐는 거지.
응, 그치.
헤어졌는데. 어, 그러면은 내가 이 상황을 알게 됐잖아? 그럼 나 몰래 또 몇 번을 더 만나서 무슨 짓을 했을지 모르는 거고, 이 술만 마셨다?
응.
낮에도 섹스는 해. 응. 어떻게 뭐 술집 화장실에서 지랄 입으로 했을지 어떻게 알아?
<laughs>
어, 내가 어떻게 아냐고. 이미 둘이 선을, 선을 넘은 관계잖아.
어, 너무 매워요.
이미 둘이 선을 넘었던 관계인데 둘이서 술을 먹자고 만난 거 자체가?
그치? 약간 설득되고 있어, 나를.
어, 나는 이해가 안 가.
날 설득하고 있어.
어, <laughs> 나는 근데 이성 친구랑 여행을 많이 다녔을 때 난 절대 선을 넘은 본 적이 없어.
그럼 만약에 상대방이 동성애자가 아니야.
그니까.
그러면 문제가 되지. 되는 거지.
그랬을 때 갈 것 같아?
어, 난 간 적 많어. 간 적 있어요. 그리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. 왜냐면 난 정말 짱 남사친이니까. 왜냐면 우리는 우리 안에서 이 사람이랑 선을 넘어도 될지 말지 우리가 선택할 수 있잖아.
그치.
어.
근데 이거는 내가 아니라 상대잖아.
남자, 남자친구니까.
응.
상대방을 믿을 수 있냐의 차이인 것 같아.
그니까.
얘가 나한테 나 얘 여자애랑 단둘이 여행 갈 거야. 뭐 걔는 근데 진짜 우리 한 십 년, 이십 년 됐어. 그리고 나는 그 여자를 이미 알아. 그럼 난 진짜 걔 상관 노. 내가 싫다고 해도 갈 사람은 가고, 내가 뭐 걔를 컨트롤 할 수 없어. 걔는 걔 인생이기 때문에 뭐 좋든 말든 내 서-, 선택이 아니고 네 알아서 해라야. 근데 전 여친은 another level인 것 같아. 그냥 이미 둘이 뭐 자고 서로를 못 볼 거를 다 봤을 텐데 얼만큼 사귀었는지 난 모르지만 짧아도 문제고 길어도 문제지만 전 여친은 이미 정리가 된 관계고 이성 친구는 이미 유지가 되고 있는 관계였고, 그러니까 유지가 되고 있는 관계랑 정리가 됐는데 다시 만난 관계는 이 선이 다른 거지.
그 여자애가 내 남친한테 마음이 나는 근데 그런 경우 많거든.
마음이 있을 수 있지.
여기도 경험담이 있네.
응.
음, 친한테 마음이 있는 경우? 음.
나한테 술을 먹겠다고 하고 허락을 구했었어. 내가 이제 대학생 때 만났던 애 <laughs> 존나 오래 사귀었거든? 이 년 반 정도 사귀었거든?
음. 음.
근데 얘가 학교 후배가 있었어. 근데 그 학교 후배가 대학교 막 이렇게 축제 같은 행사하잖아. 근데 춥다고 얘 옷 빌려달라 해서 옷 입고 아, 여우짓을 존나 많이 했단 말이야, 그 여자애가. 근데 내가 걔 백 퍼센트 너 좋아한다. 거리 둬라 했어. 근데 아, 너가 너무 과대.
해석이다.
어, 어,
우리 아무 사이도 아니다.
의부증이다.
나랑 걔는 아무것도 아니다. 계속 그래. 그래서 내가 진짜 지랄하지 말고. 어? 아니 근데 얘가 자꾸 나한테 여자애가 자기 빌려간 그 후드 집업을 안 돌려준다는 거야.
흠.
그래서 내가 씨발 뭐 하는 거냐고 빨리 달라고 하라고 했어.
응, 응,
얘랑 나랑 동갑이어서 편하게 했거든.
응, 응.
아무튼 그러고 나서 얘가 이제 군대를 갔는데 그 여자애가 다른 지역에 살고 있었는데 얘가 군대 간다고 하니까 오겠다는 거야. 굳이 굳이.
그럼
그래서
음.
처음에 그거?
술을 먹겠대. 그거 허락을 나한테 구하려고 전화를 한 거야 또.
음. 음.
이 여자애가 나 군대 간다고 뭐 이제 술 한잔 하자는데
음.
먹어도 돼?
어, 나 먹어도 나 먹으러 갔다 와도 돼? 이렇게 하는 거야.
같이 가야지.
그치, 가...
그래서 내가 미친 거야? 이랬지. <laughs> 응? 너가 지금 제정신인 거야? 그 여자애를 왜 만나 너가? 아, 근데 걔가 여자 여자 때문에 문제가 하도 많았어가지고.
아, 그,
그치. 그러니까 이제 또 일 번이 더 싫다.
그래서 어,
아, 아, 일리 있다.
일리 있다.
전 여친? 전 여친 시발 왜 만나러 가?
전 여친이 더 이해 안 가. 어, 친구랑 가는 거야. 뭐 내가 어떤 상황이 있을지 모르잖아. 그리고 갔다 와서 뭐 무슨 얘기를 들었는지는 전혀 이 질문에 없고.
근데 전 여친은 뭔가 그래 추억이 많으니까 뭐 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쳐. 게이 이런 거 따지지 않고.
그니까.
그냥 이성애자인 남자애랑도 단둘이 여행 간 적 있잖아.
그러니까 이성애자인 남자랑 단둘이 여행 갔는데 그 남자애가 여자친구가 있는 상황은 아니었잖아.
그니까.
그치, 아니었지.
근데 이거의 전제는 확실한 거는 그게 이성애는 이거 다 떠나서 내가 남자친구가 있는 상황이야.
상황이니까.
응,
그러니까.
그 이 남자친구의 행동이야.
응,
어, 그 나는 근데 진짜 괜찮아. 난 보내줘 봤고 상관없어. 이러지도 않아.
친해져 봤으니까 할 말 없긴 해.
어, 난 보내줘 봤어. 진짜로 갔다 오세요. 난 상관없어요.
난 약간 리스펙.
그리고 어, 이해 바라지 않아.
하지만 이해는 못하겠어.
왜냐면 이해 안 가는 거야. 나도 인, 인정. 어, 나는 진짜 완전 오픈 마인드.
와우.
근데 나는 전 여친이랑 벗은 몸 다 본 사이 뭐 같이 앉아서 얼굴을 마주보고 술을 마신다고? 그게 말도 안 되는 거지. 이미 다 끝난 사이가.
정말 극명하구만.
네, 그만합니다.
응.
서로 끝까지 서로 이해 못하고 끝나는.
네, 서로 인정합시다. 서로의 다름을. 네.
어, 내가 사 년 동안 좋아했던 오빠가 있었어. 근데 그 오빠는 약간 그 오빠도 약간 조금 내가 감당하기 힘든 스타일이긴 했는데.
그러면은 그거를 이 화에서 풀어주자.